네, 사십 번 문법 가겠습니다. 첫 번째 represent랑 represents가 있는데 이거 왜 represents예요? 앞에 보시면은 주어가 the searchability죠. 그 뒤에는 꾸며주는 전치사 덩어리고요. 거기다 수를 맞춰주니까 s가 붙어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에 makes랑 make 중에 make가 오는 이유는 앞에 주어가 the ease and ready availability 이렇게 두 개 나와 있기 때문에 복수 주어로 취급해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much랑 very 중에 much가 오는 이유는 뒤에가 비교급이에요. 그래서 much가 오게 되는 거예요. 우리 even, still, far, much, a lot 이런 아이들이 비교급 꾸밀 수 있는 아이들이었죠. 그 다음에 did가 아니라 was가 오는 이유, 이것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비교를 하고 있죠. 그 전에 프린트된 것들 사이를 오가는 것보다 더 간단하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뒤에 그 전에 그게 더 쉬웠던 것보다, 우리 보시게 되면 어, 가주어 진주어고요. 프린트 사이에 오가는 것들이 원래는 쉽다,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 자리에 오게 되는 건데 was 다음에 simple이 생략돼 있는 거예요. 앞에 보시면 이 simple이 비교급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did가 아니라 앞에도 지금 여기에서 대동사 did가 오기 위해서 올 수 있는 일반 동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지금 비동사가 오는 게 맞아요. 자, 그 다음에 becomes는요. 얘가 얘 꾸미는 거죠. 그래서 우리의 attachment, 애착이니까 셀 수 없죠. s 붙여줘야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lead는 뒤에 전치사 to와 함께 쓰여서 어디 어디로 이끌고 간다 라는 뜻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앞에 빈도부사가 있다고 해서 s 가져가지 않죠. 검색 엔진 하나가 주어기 때문에 draws s 붙은 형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few랑 little 중에 few가 온 이유는 뒤에 words에 s 붙어 있잖아요. s 붙어 있다는 것 자체가 셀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few가 왔고요. 그 다음에 선행사가 존재하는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고요. 앞에 s가 붙어 있으니까 수일치 시켜줘서 have가 와야겠네요. 그 다음에 해석했을 때 여기서 그게 무엇이든지 라는 뜻이기 때문에 복합관계대명사인 whatever이 왔습니다. 그리고 while, 대, while 다음에 providing providing 여기선 뭐죠? 왜 providing이 왔을까요? 제공하면서 분사구문이죠. 별거 없네요. 거의 없는 유인책을, 여기선 얘가 얘를 꾸며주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. 자, 그리고 becomes가 온 이유는요. 뭐뭐함에 따라, 주어가 이거니까. 자, 그리고 tend to 부정사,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s 붙은 형태는요. 그들의 관심사, 앞에 얘가 꾸며주는 거니까 여기가 주어죠. 맞춰서 s 붙여줬습니다. 네, 마무리하겠습니다.